오월의 아침 장귀남. 여왕의 계절 오월. 밤새 별빛 쏟아낸 들녘에 오월의 눈부신 아침 햇살이 비춘다. 별빛을 흠뻑 받은 푸른 잎 위에 이슬 한 방울. 태양빛에 더욱더 빛을 발하고 한 점 구름 없는 청아한 아침 오월. 새들의 화음소리에 산골 마을이 흥겨웁네. 어귀에 활짝 핀 그윽한 라일락 향기가 오월의 아침을 맞이한다. 가슴 부푼 여인네의 머릿결이 봄바람에 살랑살랑. 다 잊어버리고 희망찬 오월 봄의 계절. 두둥실 저 구름인 양 우리 마음도 함께. 용문산 끝자락 장귀남.